애들용으로 만들어 놓은 해부학책 같은 느낌이에요. 뭐가 있나? 안녕하세요. 차분히 듣기 좋은 방송 말랑닥터입니다. 오랜만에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책을 하나 선물 받았는데 같이 좀 봐볼까 하고요. 의학은 어렵지만 내 몸은 알고 싶어, 이런 책이에요. 아마존 리뷰, 아마존 베스트셀러 어린이 과학 분야 일 위라고 하네요. 음... 그림은 재밌게 생겼는데 애들용으로 만들어 놓은 해부학책 같은 느낌이에요. 초등과학 교과 한 오, 육 학년 정도랑 연계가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주 어린아이들이 볼만한 책보다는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가 볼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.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. 책 넘길 때 여기 선 있는 거 아시죠? 요 선 있는 거 예쁘게 잘 접어놔야 나중에 책이 안 찢어져요. 여기 예쁘게 이렇게 딱딱딱 접어주는 게 새 책을 펼 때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학생 때 보던 교과서들이 요 표시가 있기는 있었는데 여기가 깔끔하게 안 접혀서 항상 나중에 책 보면 다 여기 가운데 줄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꼭 나중에 책이 찢어지더라고요. 오래 보다 보면은. 그래서 그런 책들도 저는 처음 샀을 때 여기 요만큼 공간 남겨두고 깔끔하게 딱 접어놓고 그 다음부터 장을 넘겼습니다. 새 책 여는 느낌이 좋네요. 우리 몸에 대한 얘기들인가 봐요. 우리 몸은요, 작아도 너무 작은 세포, 뇌와 신경계, 눈, 귀, 코, 혀, 와, 소화계, 심장계, 순환계, 호흡기계, 면역계, 별 얘기가 다 있네요. 오, 애들이 볼만한 책이 많나? 여러분이 평생 밥을 먹는 데 쓰는 시간은 오 년이에요. 여러분이 평생 잠을 자는 데 쓰는 시간은 이십오 년이에요. 아마도 평균 시간이겠죠? 저처럼 밥을 조금 빨리 먹는 사람들은 오 년까지는 안 쓸 테고, 밥을 천천히 먹는 사람들은 오 년보다 훨씬 더 밥을 먹는데 시간을 쓸 테고요. 프랑스 사람들은 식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막 정찬 차려놓고 한참 오랫동안 먹는다고 어렸을 때 먼 나라 이웃 나라 프랑스 편에서 봤었는데, 그런 사람들은 밥 먹는데 한 십 년, 십오 년 쓰지 않을까요? 일단 해부도가 나와 있는데 뇌, 귀, 눈, 피부, 혈관, 위, 작은 창자, 방광, 이 정도는 애들이 공부 알만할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. 사람은 하루에 약 사백오십 그램의 똥을 만들어요. 이런 얘기들. <laughs> 역시 애들이 좋아하는 데는 똥 얘기만 한 게 없는 것 같기는 해요. 애들은 왜 똥 얘기를 그렇게 좋아할까요? 퀴즈도 있어요. 음, 눈으로 봅니다. 코로 냄새를 맡습니다. 어렵진 않네요, 이런 거는. 그 다음은 뼈. 아, 해골 완전 귀엽게 생겼다. <laughs> 성인 몸은 아닌가 봐요. 애들이 보는 책이니까 애들 사이즈에 맞춰 있는 것 같네요. 골반, 척추뼈, 손발가락뼈, 이 넙다리뼈, 대퇴골. 실제로 보면은 그 족발 있잖아요. 족발에 이제 제일 큰 뼈, 그 뼈같이 딱 생겼어요. 살코기 아래 이렇게 깔아두는 큰 뼈. 처음엔 족발 먹느라고 안 보다가 나중에 먹을 거 없으면 막 이렇게 긁어가지고 하나씩 살점 다 떼먹는 그 뼈, 그 뼈같이 생겼어요. 어쨌든 뼈 다음은 근육 이름도 나오네요. 뼈 다음 근육이 나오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뼈가 있고 그 위에다 이제 근육 붙여는 그 다음 피부 나오나? 그러면? 음... 아, 피부? 머리카락? 손톱, 발톱. 어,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나가네요. 몸을 천천히 쌓아 나가는 거죠. 우리 몸의 털은 낮보다 밤에 더 천천히 자라고 겨울보다 여름에 더 빨리 자란대요. 근데 이 털 있잖아요. 좀 항상 신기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탈모 있는 사람들 보면 머리에만 털이 없어요. 눈썹이나 뭐 다른 데는 털이 다 있어요. 다른 부분도 털이 다 빠지는 건 아니고. 왜 그럴까요, 그거는? 그 이유를 알아내면 아마 노벨 의학상 정도는 거뜬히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니 뭐 노벨 의학상을 못 받아도 아마 떼돈은 벌 거예요. 아, 애들 책 보면 <laughs> 애들 책 보면서 이런 얘기하고 있어. 둥둥 떠다니는 소세지. 어, 이거 좀 신기해, 신기해 보이는데? 검지손가락을 눈에서 떨어진 거리에서 뭔지 모르겠는데? 착시현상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양쪽 검지손가락을 눈에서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끝이 거의 맞닿을 정도로 들어봅니다. 두 손가락 사이로 그 뒤에 있는 물체를 집중해서 보면 손가락이 소세지처럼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보인대요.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러는데 눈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떼서 손가락 끝을 거의 맞닿게 하고 이 사이로 물건을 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잘 안 돼요. 내가 못하는 건가? 내 눈이 이상한가? 제 눈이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. 저 이런 거 되게 못하거든요. 옛날에 그 매직아이 이런 것도 진짜 못했어요. 색칠 공부하는 건가 이건? 프레즐 한약. 한약이 무슨 커피잔에 담겨있네? 커피 아닐까 싶은데. 이 외국 책이잖아요. 외국에는 한약이 없을 테니까 커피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일러스트는 커피 같은데 써있기는 한약이라고 써있어요. 아마 한국이라 그런 거겠죠. 그리고 프레즐, 짭짤한 프레즐. 이것도 역시나 한국 거는 아니긴 해요. 뭔가 조금 더 우리가 접하기 쉬운 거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애들이 먹는 것 중에 쓴맛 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? 병원에서 받아오는 항생제? <laughs> 병원에 있다 보니까 딴 게 생각나는 게 없어요. 쓴맛 나는 거. 자몽도 쓰기도 하죠. 쓰, 쌉싸름하다고 해야 되나 그거는? 애들이 뭐 평소에 고삼차 같은 걸 먹어봤을 것도 아니고 가시오가피 이런 것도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할 거고, 야채들도 좀 씹다 보면 쓴맛 나는 애들 있잖아요. 쓴박이 같은 거, 뭐 당귀 같은 거, 이런 것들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피, 심장 순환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세포에 산소를 주고 난 피가 심장으로 들어가고 이 피가 우심방으로 들어가고 우심방에서 우심실로, 우심실에서 허파, 그러니까 폐로, 그리고 다시 좌심방으로, 그 다음 좌심실로, 그리고 동맥을 타고 온몸에 산소를 전달한다.
와, 이거를 초등학교 오, 육 학년 때 배운다고요? 제가 심장병 리뷰할 때 어렵다고 말했던 건데 이런 거를 애들이 한단 말이에요. 어, 쉽지 않겠는데? 이게 사실 순환하는 요 순서 외우는 게 되게 헷갈리거든요. 우심방 다음에 우심실인지 우심실 다음에 우심방인지 막 이런 것들 말이에요. 와, 쉽진 않겠어요. 눈을 뜬 상태로는 재채기를 할 수 없습니다. 어, 진짜 안 되나? 연습하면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안 되나? 해취. 운전할 때 가끔 재채기가 나와요. 그러면은 운전할 때는 전방을 주시를 해야 되니까 앞에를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재채기 할 때 눈을 뜨고 재채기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. 열심히 이렇게 어떻게 참고 하면은 연습하면은 됐던 것 같긴 한데, 아, 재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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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채기가 안 나와. 재채기가 안 나와요. <laughs> 재채기. 그리고 또 뭐가 있나. 음... 오늘 책을 하나 봤는데 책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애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공부하는 거랑 재미랑 두 개를 동시에 잡기가 어려운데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둘 다 잡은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이제 교묘하게 좀 잡아놓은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이제 문제는 메인 컨텐츠는 그냥 딱 교과서 같은 느낌이고, 왜 학생 때 참고서 같은 거 볼 때도 주요 내용들, 이 책의 중심이 되는 내용들은 사실 재미가 없으니까 잘 안 보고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는 짜투리 유머나 막 퀴즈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재밌어서 또 그것만 찾아보고 그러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도 그림 자체가 조금 귀엽게 나와 있어서 관심 있는 아이들이라면 재밌게 잘 볼 것 같아요. 우리 몸에 대해서 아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. 애들이 어릴 때 자기 몸 빨고 만지고 이러는 것도 다 내 몸에 대해서 탐구를 하는 과정인데, 조금 더 이제 나이가 들면 귀가 뭐고 코가 뭐고 내 몸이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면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아, 이래서 그렇구나 하고 조금 더 신선하고 재밌게 아이들이 받아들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이게 또 주변에 아이들 보다 보면 의학적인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는 아이들이 제법 있거든요. 진료실 들어오면은 제 진료실 책상에 보면은 막 애들 똥 모양 같은 거, 애들 귀 모양 같은 게 쭉 있는데 그거 하나하나 물어보는 애들이 있어요. 은근 되게 많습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